안녕하세요. 밖에 흰눈이 내리네요. 이제 십오 일 후면은 새로운 옛날 손은 가고 이제 봄이 옵니다. 봄이 어흥 하고 산에서 내려오겠죠. 새로운 해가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과연 새로운 해에 뱀띠의 신년 운세는 어떨 것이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신, 뱀띠 여러분들도 내년에 과연 내가 어떨 것이냐 하고 상당히 기대하면서 상당히 희망적이고 좋은 해가 됐으면 하면서 빌겠죠. 저도 여러분들 뱀띠가 잘 되도록 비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운세, 내년 운세가 과연 어떨 것이냐 하는 문제 가지고 한번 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뱀띠는 원래 천지인이라고 해가지고 어, 제가 철학생활하면서 지금 한 몇십 년 이렇게 지내면서 뱀띠를 이렇게 보면 뱀띠들이 되게 잘 풀립니다. 무사히 넘어갑니다. 그 왜 그런가 하고 저도 연구했어요. 여러분들 뱀 하면 그냥 무슨 징그럽고 좀 무섭고 뭐 이런 걸 느끼는데 아닙니다. 뱀은 이슬을 먹습니다. 아침에 깨끗한 이슬을 먹고, 그래서 뱀이 더럽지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옛날에 폐병 걸린 사람들이 뱀을 많이 먹으면은 폐병도 낫고 하는 거라 한의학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뱀이, 뱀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와 뱀띠하고는 다릅니다. 완전히 뱀띠는요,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특히 이 뱀띠는 온화한, 온화한 성격, 부드러운 성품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하게 온화해요. 따뜻해요. 뱀은 원래 사, 사라고 합니다. 뱀, 사, 뱀사자. 뱀은 원래 불입니다. 불. 불이라 따뜻하지요? 불은 따뜻하죠. 뜨뜻하죠. 추운 데가 있으면 불이 나오면 뜨뜻하지요. 뱀은 뜨뜻합니다. 따뜻한 성품을 가져서 그런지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온화하고 따뜻한 성품 때문에 신용도 얻고 도움도 많은 사람한테 도움을 받아요. 천지인 하늘한테 도움을 받고 많은 사람한테 도움을 받은 성품이에요. 그래서 대개 이 뱀띠들이 성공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뱀띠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래가지고 대개가 순탄하게 풀립니다. 순탄하게 풀립니다. 그리고 이 뱀띠가 한 번 결심하면 말이죠, 하고 말아요. 묘한 성격입니다. 한 번 결심했다 해내고 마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교육계통, 교육계통, 언론계통, 말을 잘해요, 뱀띠들이. 그리고 이 머리들이 좋아가지고 공부도 잘해요. 그래가지고 이 종교계통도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면 교육, 언론, 종교 이런 계통에서 특히 뱀띠들이 두각을 나타냅니다. 왜? 따뜻하고 온화한 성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통에 성사하고 성공하고 잘 될 겁니다. 금년에도 아마 여러분들 이런 계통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성공을 합니다. 그러나 이게 뱀이 아까 제가 불이라고 그랬습니다. 사, 불. 이 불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뱀띠로 태어난 사람 대개 성격이 좀 급합니다. 불을 확 타버리죠, 여러분들. 확 타버리는 그 성격 때문에 한번 불이 나면 그냥 어느 집든지 금방 확 타버리죠. 급박. 소방서가 늦게 오면 다 타버려요. 그래서 이 뱀띠들이 성격이 좀 급합니다. 불같이. 그래서 신경질도 좀 불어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그냥 신경적일, 신경질적이고 급하고 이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착실히 진행해야 되는데 신경질적이야 급해 그냥 막. 그래서 이것만은 꼭 고쳐야 됩니다. 고쳐라. 급한 성격은 고쳐란 얘기예요. 급한 거, 급한 거 이거. 이 급한 성, 급해서 신경질적이다. 이거는 고쳐야만 금년에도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이 뱀띠가 조심할 점이 특히 이겁니다. 그 다음에 뱀띠가 하나 믿음이 있어 한 번 믿으면 맹목적으로 믿는다. 이게 아주 이 뱀띠는 아니요. 누굴 믿으면요 맹목적으로 믿어요. 그냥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친구를 사귀면은 믿어서 성공을 하는데 나쁜 친구 사귀어도 맹목적으로 믿는다 이거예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실패하죠. 그래서 이 뱀띠는 다정다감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까 불이기 때문에 따뜻하고 다정다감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이 있는데, 한번 믿는다고 무조건 믿어라, 믿지 말아라 하는 게 이, 그, 제 얘기입니다.
잘 판단하고 모든 거를 사리적으로 생각하면서 정확히 판단해서 믿을 건 믿어야지. 그냥 한번 줬다고 무조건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기 때문에 그냥 맹목적으로 믿는다. 그럼 실패합니다. 이 뱀띠 특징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마 여기 계신 이 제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그거 뱀띠 분들도 아 맞아, 나는 누굴 믿으니까 계속 철저히 믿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판단해야 됩니다. 정확히 판단. 정확히 판단하고 정확히 판단해라. 이게 정확히 판단하고 그 사람 믿을 거 믿고 아니면 단호하게 자를 땐 잘라 이게야. 그런데 이게 한번 믿으면 맹목적으로 그냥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특히 고쳐야 됩니다. 이게 특히 아까 얘기한 대로 성격이 급해서 신경질적이다. 그래서 일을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첫째, 두 번째, 맹목적으로 사람을 믿으면 거기에 빠지지 말아라. 두 번째입니다. 이것만은 금년에 조심을 하면은 여러분들 큰 실수 없이 금년 한 해 멋지게 보낼 것이고, 금년 한 해뿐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살아가는데 지켜야 될 그런 성품이다. 성품이라는 걸 제가 정확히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번 봅시다. 특히 우리가 이 뱀띠가 조심할 건 뭐냐? 개띠하고 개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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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띠하고 돼지띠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 충짤이 있고, 돼지하고는 특히 뱀띠하고 돼지띠는 둘이 만나면은 같이 사업을 해도 그렇고, 데이트에, 남녀 데이트에도 그렇고, 모든 일을 해도 그렇고, 둘이 충돌이 많습니다. 의견 충돌이 많습니다. 물론 돼지는 물이고 뱀은 불이기 때문에 물불이, 물불의 싸움이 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충이라고 그럽니다. 충, 부딪힌다 이게. 꽝! 부딪힌다 이게. 그래서 돼지띠하고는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 돼지띠한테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불, 불을 저, 뱀띠하고 돼지띠하고는 상극입니다. 상극. 그래서 동업을 해도 좀 곤란하고, 이, 뭐랄까, 연애도 그렇습니다. 남녀 만나는 것도 그렇고, 결혼도 그렇고, 앞으로 사람 사귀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띠. 개띠는 두 사람이 이제 원진살입니다. 원진살. 그래서 개띠하고 돼지띠하고는 서로 미워합니다. 특히 개가 짖으면은, 개가 막 짖으면은 뱀이 귀가 먼, 귀가 먹, 먹먹하고 안 들린다고 해가지고 제일 싫어하는 게 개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금년에는 돼지띠하고 개띠하고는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인간관계를 할 때도 그렇고 사업할 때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조심을 해야 된다. 만약에 조심 안 하면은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러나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죠. 닭띠하고 소띠, 닭띠하고 이 뱀띠하고 소띠하고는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좋다 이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모든 면에 좋습니다. 잘 통합니다. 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대인관계를 하거나 같이 동업을 하거나 뭘 무슨 일을 해도 둘이 우리 한국말로 얘기해서 가 뭔가 통하는 바가 좋아가지고 둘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그 닭띠하고 소띠하고는 좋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봅시다. 에, 이제 뱀띠는 일월달, 그 뱀띠는 일단은 금년에, 어, 금년은 신년은 호랭이, 호랭이입니다. 호랭이. 호랭이하고 뱀하고는 일단은 서로 불하고 나무니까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좀 형살이라는 게 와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하는데, 그래도 나무는 불을 살려주니까 이 사주에 따라서 좋을 수 있고 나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대로 괜찮을 수 있다. 사주의 구성에 따라서. 그래서 일, 이, 일, 이, 삼월 달은 뭐 그런 대로 괜찮을 겁니다. 근데 사오미 사월 달입니다. 이거 사월. 일, 이, 삼월 사, 오, 육. 사, 오, 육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같은 뱀띠지만 불입니다. 불. 그래서 뱀띠가 사, 오, 미, 사시, 사, 오, 육, 그, 이 월, 요, 이 월에는 좀 불이 강해지니까 좀 조심해야 됩니다. 왜? 가을에는 불, 불이라 성격이 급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불이 너무 강해지면은, 물론 일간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일간에 따라서 성격은 달라지겠지만, 여하튼 나무가 불을 살리면서 다시 불까지 나오니까 불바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사, 오, 유월 달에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물론 사주 구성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여기서 그것까지 설명할 수 없고, 여하튼 사, 오, 사, 오, 유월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유술일입니다. 가을 칠, 팔, 구월 달입니다. 칠, 팔, 구월은, 칠, 팔, 구월은 불하고 이제 금이 이제 마주치는데, 쇠하고, 물론 상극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 신유술 이 해에는, 이 달에는 사주 구성을 자세히 봐, 봐야 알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물, 어, 불하고 금의 싸움이 됩니다. 싸움. 불하고 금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조금 가을은 모든 어, 행동에 대해서 좀 조심을 해야 된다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 삼 개월 물입니다. 물. 물이 들어오는 해예요. 그러면 물이 들어와 가지고 거의 나무를 살려주는데, 나무를 살려주는데 불, 불이 이제 딱 불을 운세는 과연 어떨 것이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하튼 물하고 불하고는 만나면 안 좋죠. 그래서 매사 조심을 해야 되는 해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아까 사해충 돼지띠 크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일단은 뱀띠들이 금년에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해가 되는, 조심해야 안전하고 사업도 성공할 수 있고 좋은 해가 될 것입니다. 그냥 매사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조심하셔서 금년에 건강하게 사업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